오늘 잼못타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전에 커뮤니티로 보여드렸을 텐데 저 이제 잼민이 아니에요. 알겠죠? 저 이제 급식이니까 알겠죠? 저 급식이에요. 여러분 알겠죠? 오늘 역시요. 갑자기? 아무튼 제가 드디어 오, 오, 지름길 성공. 지름길! 지름길! 이거 엄마 목소리 들어갈 거야. 봐. 지금 좀 목소리를 조금 크게 하고 있긴 한데, 어, 음, 어, 제가 그, 그, 제가, 아, 나 이거 말하려고 했지. 제가 그거 후불 그거 조회수랑 좋아요랑 댓글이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래, 아이, 나 진짜 좀 재밌게 썼는데. 어, 맞나? 어, 아무튼 좋아요 수, 아, 내 배를 채우지 않았어. 적어도 열 개는 돼야 해. 물음표. 아니, 저, 네, 그거 인형기 말이에요. 인형기. 그거, 그거는, 저거, 좋아요 엄청 많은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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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조심해요. 죄송합니다. 다시 까불지 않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제가 폰으로는 진짜 겁나 못해요. 에이, 그래가지고, 아우! 어, 죄송합니다. 핫! 헛! 헛! 아, 여러분, 저 벌써 파란색이에요. 이 정도면 대단하죠? 어이, 핫! 핫! 어, 어, 됐다. 핫! 어, 됐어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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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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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이 정도면 저 잼민이 아니죠? 죄송합니다. 다시는 까불지 않을 테니까 제발 저를 사랑으로 <laughs> 돌려주세요. 아, 아. 여러분, 근데 로블록스 그거 왜 자막 안 였나는 뭐 그런 게 많더라고요. 귀찮아서. 죄송합니다. 음, 근데, 아, 이거 잼못타 너무 쉽잖아요, 솔직히. 근데 저 사람 아까부터 왜 가만히 있지? 아까 지나갔을 때도 봤던 것 같은데. 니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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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릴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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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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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릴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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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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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릴라다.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로또친들과 한번 세 글자 게임을 하겠습니다. 세 글자 게임이 뭐냐면 세 글자씩 말하는 거예요. 그거를 하면서 잼못타를 올라가고 말이 안 되면 퇴출로 내려가기. 네, 뭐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. 싫어, 이치고, 짱, 짱, 아, 짝, 짝, 귀엽다, 짝, 짝, 아니다, 짝, 짝, 화났다, 짝, 짝. 대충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뭐 그런 게임이에요. 근데 아니다라고 한 사람은 당연히 퇴출로 내려가야겠. 아무튼 그 와, 저 벌써 파란색까지 왔네요. 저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오, 벌써 와. 근데 제가 오늘 안에 잼못타를 깰 수 있을까요? 여러분, 저 그리고 다쳤어요. 으. 왜 아무도 걱정하는 반응을 보여주지 않지? 왜지? <laughs> 왜, 왜, 왜 아무도, 왜, 왜 아무도, 뭐, 네, 네, 왜, 왜 아무도 그러지 않는 거야? 으앙, 나 울래, 울래. 아, 어, 어, 네, 네. 어, 우와, 예, 피히 회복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저 구구 그거 삼십구까지 찍었어요. 아, 근데 한국인으로서는 너무 답답한 거 왜 사십이 아니냐? 왜 하필 삼십구냐? 아, 진짜 너무 답답해! 근데 저 사십 일이면 아니 삼십구, 그니까 거의 사십 일. 아무튼 삼십구 일이면 꽤 많은 거죠. 저 누구한테 죽었는 줄 알아요? 저 신우한테 죽었어요. 늑대가 아니라. 아, 진짜 내가 늑, 늑대 말고 신우 따위 죽다니 푸나 나쁘네. 자, 여러분, 저 이제 초록색 왔거든요. 제가 노란색 오면 다시 키겠습니다. 근데 저 이제 노란색 다시 왔고요. 하, 아, 다시가 아니지, 왔고요. 다시. 얼음이다. 얼음 생겨도 얼음. 오, 죄송합니다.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제 말을 믿지 않습니다. 아, 진짜 왜또 이거 왜 그래요? 아, 진짜 귀찮아! 그냥 말아요. 그냥 말아요. 음 싫어. 음 싫어. 제가 오 분까지 왔는데 노란색이면 잘한 건가? 근데 제가 유튜브 봤더니 막 못하는 유튜버들은 댓글로 막 사람들이 몰리 안 돼.